당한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나오기는 하겠죠. 근데 그거를 좀 수위를 어느 정도, 정말 너무 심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모르지만 사소한 거를 조그만 거를 가지고도 너무 부풀려서 여기 저기 저기 여기에서 터트려 버리면은 그 사람은 또 더군다나 방송인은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땅을 밟고 다니면서 얼굴 내비치고 살겠어요. 그건 그냥 한 사람 죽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잘못은 있으니까 그러겠죠. 크든 작든 잘못은 잘못인 거예요. 잘못한 거는 잘못한 건데 너무 너무 심하게 진짜 한 사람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그냥 그렇게까지는 조금 안 했으면.
연예인들도 사고수, 그러니까 뭐 학폭을 했다, 뭐를 했다, 사고를 쳤다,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구설수에 오르잖아요.
예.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하고 구설수에 오르는 것보다는 더 이렇게 시샘을 이렇게 하는데,
치명타죠. 예.
이렇게 연예인들이 더 이렇게 시샘을 타서 하는 이유가 특별히 있다고 봐야 되나요?
근데 일반인들이 요즘에 그냥 봐도 일반 애들이 학교에서 조금 그렇게 한다고 해서 언론에서 떠들어요? 안 떠들거든요. 근데 연예인이고 방송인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한 것도 너무 크게 부풀리는 면이 많아요. 그거 잘못하면 한 사람 그냥 매장시키는 거거든요. 죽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진짜 심하게 한 사람도 있고 정말 소위 응? 저희 학교 다닐 때하고 요즘하고는 틀려요. 저희 학교 다닐 때는 진짜 밥만 먹여주고 어? 진짜 책가방만 들러매고 학교 왔다 갔다 하는 시절이 아니잖아요. 요즘에는 정말 집안의 재력 갖고도 많이 다툼이 일어나는데 요즘 애들이 그러다 보니까 희한하게 당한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나오기는 하겠죠. 근데 그거를 좀 수위를 어느 정도 정말 너무 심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모르지만 사소한 거를 조그만 거를 가지고도 너무 부풀려서 여기 저기 저기 여기에서 터트려 버리면은 그 사람은 또 더군다나 방송인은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땅을 밟고 다니면서 얼굴 내비치고 살겠어요. 그건 그냥 한 사람 죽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잘못은 있으니까 그러겠죠. 크든 작든 잘못은 잘못인 거예요. 잘못한 거는 잘못한 건데 너무 너무 심하게 진짜 한 사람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그냥 그렇게까지는 조금 안 했으면
예.
좋겠어요.
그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댓글이나 이렇게 유명인이니까 좀 관심 있게 지켜봐서 그런 부탁의 말씀.
예. 근데 유명인이라고 국민이 지켜봐서 그렇게 터지는 건 아니에요. 국민이 지켜봐서 터지는 거는 아니에요. 자기가 정말 아까도 그랬지만, 응? 안 걸리면은 운이 좋은 거고, 예? 걸리면은 재수가 없는 거고 이러는데, 그거를 언론에 저기 해갖고 터트리지 않으면은 솔직히 국민들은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그게 요즘에 자꾸 연좌제로 요즘에 법에서도 연좌제가 없어졌는데 어떻게 된 게 부모가 진비 또 연예인이라고 해갖고 언론사에 뻥 터져서 어떻게 할 수 없고, 예? 그 반면에 또 그렇게 나오는 것도 또 사기치는 사람이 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꾸 불거지고 불거지고 하는 거예요. 불거지고.